약탈적 가격은 기업이 가격을 아주 낮게 책정해 경쟁 기업들을 시장에서 몰아낸 뒤 다시 가격을 올려 손실을 회복하려는 가격 정책입니다. 저렴한 가격을 내세워 소비자를 끌어들이고 나서 점유율이 올라가면 가격을 올리는 온라인 플랫폼의 약탈적 가격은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장 미국 뉴욕시에서는 승차 공유 서비스 시장을 장악한 우버, 리프트 등이 각종 프로모션을 종료하면서 우버 요금이 택시비보다 비싸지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처음엔 무료 호출 등으로 앱을 쓰게 한 후 점유율이 높아지면 가격을 올리는 독점 플랫폼의 폐해가 한국 택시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택시와 승객을 효율적으로 연결하겠다던 택시 호출 플랫폼이 각종 수수료를 부과하고 더 비싼 요금제를 내놓으면서 사실상 요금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택시 호출 앱 시장의 90%를 차지하는 카카오택시가 이 같은 시장 지배력을 무기로 공공교통수단인 택시의 요금을 올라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카카오택시는 직접 운영하는 카카오티 블루를 부를 때 거리나 호출 시간과 상관없이 최대 3,000원의 호출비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의 택시 기본 요금은 2019년 3,800원으로 800원 인상되고 나서 4년 동안 그대로인데 일반 택시와 똑같지만 블루라는 이름이 붙으면 기본 요금이 6,800원이 되는 셈입니다. 호출비는 카카오택시 운영사인 카카오모빌리티와 택시 회사가 절반씩 가져갑니다. 카카오택시는 블루보다 더 높은 요금을 받는 고급형 택시인 블랙 요금은 32,000원으로 일반 택시 요금의 약 3배에 달했습니다. 택시는 기본 요금 몇백 원 올리는 문제로도 정부, 업계, 소비자가 줄다리기를 하는 공공서비스인데도 카카오택시로 인해 기본 요금 개념이 무력화되고 소비자가 내는 돈이 불어나는 상황입니다. 시장 지배력이 있는 기업들은 대개 그 지배력을 이용하여 가격을 인상하려고 합니다. 반대로 가격을 낮추어 시장을 지배하려고 하는데 이런 행위를 약탈가격 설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시장 지배력이 있는 기업이 가격을 너무 낮게 받는 것에 대해 반드시 정부가 걱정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어느 항공사가 한 항공 노선을 독점하고 있었는데 이 노선에 다른 항공사가 진출하여 시장의 20%를 잠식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리고 경쟁사의 출현에 원래의 항공사가 요금을 낮추었다고 해봅시다. 독점금지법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행위는 후발 항공사를 시장에서 몰아내고 독점적 지위를 회복하려는 시도로 보여 경쟁을 제한하는 행위가 될 수 있죠. 그러나 일부 경제학자들은 약탈가격 설정 행위가 실제로 기업 이윤에 도움이 되는 전략인지 의문시합니다. 가격 경쟁을 통해 시장에서 경쟁 기업을 몰아내려면 가격을 생산비용 아래로 내려야 합니다. 그러나 이 기업이 생산비 이하의 가격으로 비행기 티켓을 판매한다면 수요가 증가하여 운항 횟수를 늘리고 새로운 시설을 갖춰야 합니다. 이때 후발 경쟁 기업은 기존 대기업의 가격 인하에 대응해 운항 횟수를 줄이고 생산 규모를 축소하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기존 대기업은 시장 전체 손실의 80% 이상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후발 경쟁 기업은 오히려 가격 경쟁에서 유리한 입장에 설 수 있습니다. 정부가 약탈가격 설정 행위를 규제해야 하는지를 놓고 아직도 경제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지속되고 있죠. 약탈가격 설정 행위가 기업 이윤 증가에 도움이 될까요? 어떤 조건 아래서 이윤 증가에 도움이 될까요?
법원이 소비자에게 도움이 되는 경쟁적 가격 인하와 약탈 가격을 효과적으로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쉬운 해답은 아직 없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